프리티에스더.
구독과 좋아요 꾹꾹꾹. 바나나.
바나나 먹으면 나한테 바나나?
없어요.
여자친구 있어요?
아니, 없어요.
없었어요?
없어요.
없었어요?
아니, 없어요.
아, 있었는데.
아니, 없어요, 그냥.
이쁘면 다냐?
방맹이 안 주면 옷 더럽게 한다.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. 오빠 키도 작으면서 반말 쓰지 마! 키도 작으면서요. 장난 아니? 이쁘면 다냐? 나 이뻐도 다야. 그래, 다해라.
우유.
난 우유야. I love 우유.